자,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이 팔자, 운세, 운수, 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도 많고 궁금해 하시는데, 그런데 이제 사람마다 팔자고 운하고 똑같은 건지 이렇게 좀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팔자하고 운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. 그래서 팔자가 아무리 좋아도 운이 나쁘면 소용이 없고, 또 팔자가 조금 안 좋아도 운이 좋으면 그게 얼마든지 상쇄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대부분 나는 팔자가 나빠서 왜 이렇게 팔자가 사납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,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뭐 틀렸다기보다는 팔자가 있고 운이 따로 있는데 그런 부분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팔자하고 운하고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, 운하고 팔자하고 어떻게 좀 비슷하고 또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식의 좀 다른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물론 이제 사람마다 개인적으로 보면 팔자보다 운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운도 또 사실 팔자에 따라서 또 결정은 됩니다. 그래서 똑같이 팔자하고 운하고 같이 보는데, 운이라는 것은 팔자에서 오는 운이 있고요. 팔자 위에 벌어지는 또 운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팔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주로 사주를 이야기하는 거죠. 사주, 그래서 각자 태어난 날의 연, 월, 일, 시, 이 네 가지 기둥에 8글자가 있어서 이것을 사주팔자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팔자는 태어날 때 딱 태어나는 순간에 결정이 됩니다. 그런데 사실 이 팔자 위에 플러스해서 운이라는 게 있는데, 운이라는 건 뭐냐? 실질적으로 이 팔자가 가는 도로, 그러니까 팔자를 차라고 하면 이걸 도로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운에는 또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대운과 세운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 운에 따라서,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이 차이가 있는데, 사람이 또 여기서도 오해를 하는 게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이 대운이 왔다고 하면 정말로 나한테 큰 길운, 큰 운이 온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일반적으로 이거는 10년마다 오는 일반적인 사주 팔자에서 결정되는 운이고, 이거는 1년 단위로 오는데, 중요한 건 이 대운이든 세운이든 이건 직접적으로 내 사주 팔자에 따라서 결정이 되고, 이 팔자는 이미 결정이 되지만 이 운이라는 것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오는 거예요. 시간이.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여기 차다, 출발을 하게 되면 시간이 가면서 각 지역별로 휴게소, 뭐 톨게이트 이렇게 들리잖아요. 그러면 어느 가다 보면 어느 시점에 여기서는 사고가 나 있을 수도 있고, 그죠? 그리고 어느 정도 여기 가면 또 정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나한테 영향을 미치는 게 이게 운입니다. 그런데 이 운에는 대운과 세운이라는 것은 일단 이미 내가 태어나면 사주팔자가 결정이 딱 되어지고 대운과 세운도 아직 오지는 않았지만 이미 결정은 되어 있잖아요. 그리고 내 사주팔자가 결정된 상황에서 대운도 역시 몇 살에 어떤 대운이 오고 몇 살에 어떤 대운 이미 결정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결국 이게 사주하고 팔자가 같이 사람들이 혼용해서 팔자하고 사주가 똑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사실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이 사주는 태어나서 바로 결정이 되거든요. 그런데 운은 아직 안 왔잖아요. 이거는 태어나면 성격이 어떻고 건강이 어떻고 결정이 돼요. 그런데 이게 운에서 와서, 이 운에서 와서 이게 영향을 끼칩니다. 그래서 운이 좋게 들어오면 팔자가 비록 조금 안 좋아도 운이 좋게 들어오면 이 사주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때는 팔자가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운이 오는 각 시점 나이별로 다르겠죠. 연도별로. 그러면 이 운이 올 때 이 부분이 아 그때 내가 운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약간 차이점도 있어요. 그런데 이 운이라는 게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대운하면 좋은 운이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꼭 그런 거 아니에요. 대운이 와도 운이 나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운 자체에서 운이 올 때 좋은 운이 와야 나한테 대운이 좋은 영향, 좋은 작용을 하는데 대운 자체가 흉한, 나쁜, 그러니까 길과 흉이 있는데 길한 운이 와야 운이 좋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런데 흉한 운이 온다. 그러면 길흉에 따라서 이 운이 굉장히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대운이라고 하면 흉운이 될 수도 있고 길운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팔자하고 대운은 사실은 좀 구분이 된다. 그런데 이거는 사주 팔자에서 결정되는 거고요. 사주 팔자 위에 또 하늘에서 내리는 천운이라는 게 있습니다. 천운. 천운 아시죠? 이거는 말 그대로 천운이 내렸다. 이거는 또 사주하고 상관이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대운과 세운은 이미 이 사주팔자에서 결정이 되어 있어요. 아직 안 온 것 뿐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사주를 보는 거는 언제, 그러니까 몇 살, 몇 년도, 며칠, 요런 운이 나한테 어떤 작용을 하느냐 이걸 보는 거지만 이 하늘의 천운은 이건 사실 언제 올지 아무도 몰라요.
그래서 사람들이 들어봤을 때 인생 일생일대에 세 번의 기회가 온다. 기회가 온다는 얘기 많이 들어봤죠. 그러니까 세 번의 기회가 오는데 이 기회가 올 수도 있고 기회가 안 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사람마다 이 기회라는 것은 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사람도 있어요. 하지만 이 대운과 세운은 누구나 다 와요. 단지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떤 사람은 대운이 갑신대운이 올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갑자대운이 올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경신대운이 올 수도 있고 이런 차이가 있을 뿐이지 대운은 누구나 다 와요. 하지만 이 천운, 하늘이 내리는 운은 대운이 아무리 좋게 와도 천운이 안 올 수도 있고요. 대운이 나빠도 천운은 올 수도 있어요. 이건 말 그대로 하늘에서 내리는 운입니다. 일생일대에 세 번의 기회가 온다 그랬는데 뭐 어떤 사람은 뭐 네다섯 번도 올 수도 있고 기회가 많이 올 수도 있겠죠. 어떤 사람은 전혀 안 왔다 하시는 분도 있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다르게 봐야 되는데 이 운은 또 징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사주팔자에서 결정되는 운하고 또 따로 이 천운하고는 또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는 예를 들어 갖고 자기가 좋은 집에서 살 때 풍수 좋은 데 있을 때 그때 올 수도 있고요. 집에 따라서는 좀 다르지만 정말로 사주는 안 좋은데 어떤 좋은 집 명당짜리 정말 좋은 집에 들어갔을 때 건강도 좋아지고 하는 일이 잘 되고 심지어 복권에 당첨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사주하고는 이게 다른 개념입니다. 그러니까 팔자하고 팔자 내에서도 대운과 세운이 있고 팔자하고 이 자체가 다른데 누구나 다 운이라는 건 오지만 이 플러스 알파에 또 천운이라는 건 또 다르다. 그래서 사람들이 운이라고 하면 어디 가서 봤을 때 당시 대운이 들어왔다 그러면 좋은데 대운이 왔다고 하는데 왜 저는 안 풀릴까요? 왜 일이 안 될까요? 왜 건강이 나쁠까요? 이런 이야기 하시는데 이거는 대운이 아직 안 왔을 뿐이지 어느 정도 길흉, 좋고 나쁨이 예측이 됩니다. 그래서 사주를 우리가 볼 때 내년 운세 앞으로 제가 언제쯤 어떤 운이 올까요? 이거는 사주팔자에서 결정되지만 정말로 천운이 와서 정말 복권에 당첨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디 주식을 투자했는데 그게 따블 따따블 갈 수도 있고 그런 거는 운이잖아요. 사주하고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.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결정되느냐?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기회가 오는 게 사람마다 천운에 따라서 이건 달라지는데 이건 몇 가지 징조가 있는데 그 징조 외에도 내가 예를 들어서 좋은 이름을 쓴다라든지 아니면 좋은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들하고 같이 활동하면서 결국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고 귀인의 도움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집 좋은 데 이사 가서 풍수적으로 정말 명당자리에 혈처의 기운을 받는다든지 그랬을 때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또 제가 시간 날 때 좋은 운이 올 때 이건 사주하고 상관이 없을 때 어떤 운이 오기 전에 뭐 징조, 조짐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게 과연 어떤 건지 어떨 때 조금 그런 운이 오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헷갈려하는 사주하고 팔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운, 그거는 사주 속에 결정되지만 결국 대운과 세운 속에 결정되는데 이거는 누구나 다 오는 것이다. 다만 좋으냐 나쁘냐 이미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천운이라는 것은 이거하고 상관없이 외생 변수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도 있고 내가 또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운이 있는데 이건 말 그대로 하늘에서 내리는 운인데 그거 역시도 어느 정도 징조가 나타나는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팔자하고 운하고 좀 다른 점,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